이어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이 전문 시간에 이어서 영적 전쟁, 영적 전쟁 이, 보이지 않는 외부의 적, 특별히 오늘은 정사와 권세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가 <clears throat> 진리의 말씀의 빛, 생명의 빛을 우리 심령 가운데, 특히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춰야 비로소 흑암의 권세, 마귀의 궤계가 밝히 드러나는 법입니다. 그렇죠? 빛이 있어야 어둠이 사라지는 것처럼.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귀합니다. 특별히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이 전문 시간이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싸움이죠. 보이지 않는 싸움. 여기 보시면 저번 시간에 혈과 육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정사와 권세라고 나옵니다. 정사. 이 정사라는 건 뭐냐면, 어, 말하자면 그거죠. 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누가 있습니까? 천사들이 있죠. 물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만 천사들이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들. 이 정사란 것은 우리가 보통 통상 얘기하듯이 이를테면 뭐 이런 겁니다. 우리 정부, 정치, 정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말이에요. 어. 정부, 정치, 정권 할 때 그 정사예요. 이 정사가. 이 정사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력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 그, <clears throat> 어, 참, 이 문제는 굉장히 그 어렵습니다. 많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해놓고 이 절에 보시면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렇게 나오지요. 어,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해놓고 이 절에 갑자기 뜬금없이 흑암이 깊음 위에 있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가 아름다운데 갑자기 왜 흑암이 나옵니까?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수면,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일 절과 이 절 사이, 말하자면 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다시 말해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기 전에 천사들을 창조하셨어요. 네, 천사들을 창조하셨다고요. 이 천사들을 창조한 이 천사들 중에 삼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 하늘에서 땅에 떨어졌어요. 근데 거기에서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뭐냐면 말하자면 이 우주죠, 우주. 음, 하나님 계신 헤븐, 저 영원한 천국에서 이 땅으로 떨어졌다는 것은 이 우주와 이 지구, 여기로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자, 보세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 그러니까 이 마귀는 비록 이 그 하나님을 반역했지만 이, 이, 이런 일이 왜 일어납니까? 우리가 이런 반론이 반, 이렇게 반문할 수 있죠. 아니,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며. 반역하지 않게 하면 어떻게 했는가? 그러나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예, 우리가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지혜 가운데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놓아두신 거예요. 그죠?
아멘.
어, 굉장히 깊은 신비인데 막 거기까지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더 이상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앞으로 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계시를 주실 거예요. 그죠? 어, 이 천사들은 완전하게 창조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니 완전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완전한 자유의지를 줬다 이 말이에요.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대단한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천사들을 완전한 존재로 창조하셔서 그들이 완전한 자유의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배반할 수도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어, 이제 자 보세요. 하나님 지혜로 말미암아 이 어떤 어, 영역을 정해놓고 이 안에서만 마귀의 와 그의 추종자들 삼분의 일의 세력들을 활동하도록 놓아두신 거예요. 왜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시면 그것은 믿음의 시련을 위해서 하나님 준비하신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단련시키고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아멘.
아, 이 얼마나 대단한 하나님의 지혜입니까? 근데 마귀도 나름대로 전략을 가지고 있어요.
아멘.
자기도. 근데 기껏 해봐야 하나님 손바닥 아닙니다. 아, 우리가 이 깊은 우리가 신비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죠?
아멘.
에, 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재창조지요. 에덴 동산을 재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타락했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해서 완전히 사단의 손아귀에 놀아나는 거죠. 놀아난 거죠. 그죠? 쉽게 하자면 완전히 놀아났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 뭐가 누가 있었어요? 뱀이 있었잖아요. 뱀 뒤에 누가 있냐면 사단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속여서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렇죠? 어. 이게, 이게, 이게 악의 기운이 쭉 내려오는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하셔서 우리 타락한 그 마음을 완벽하게 재창조하셨어요. 이 구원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마어마한 대우주적인 사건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마귀가 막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막아? 하나님 구원하시고자 하는 작정하신 그 작정을 어떻게 예지와 예정, 우리를 구원하신, 그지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이 마귀가 방해를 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우리가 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말씀이 말씀으로 우리를 이렇게 조명하지 않으면 하나님 형상의 빛이 우리 쪽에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내 영혼과 마음이 밝아지지 않으면 마귀 궤가 보이지가 않아요.